이동영 선생도 계시고, 한영훈 선생도 계시고, 이상재 선생, 충남 분들입니다. 홍성 분들은 아니고 한영훈 선생 빼고는 다 충남 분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한 병 가지고 오늘은 가볍게 산행을 하는데요. 여기는 그 충남 홍성에 있는 내포 신도시에 있는 산인데 처음 가보는 산입니다. 지금 1시간째 올라왔는데요. 사람도 없고 등산객들이 없네요.
햇볕이 쨍쨍 찝니다. 길을 잃었지만 이제 제 페이스를 찾았습니다.
여기는 또 예산군이네. 와, 그렇게 오래 왔단 말이야. 아, 그러면 나는 수암산 법륜사까지 가게 산은 오르고 내리고 뭐 이런 길입니다.
여기
꼭 인생하고 같네. 인생도 평안하지만 않은 것처럼 때론 힘들고 때론 고통스럽고 인생이라는 건 그런 건데.
정표가 없어가지고 길을 잃었는데, 아, 이렇게 해서 저리 갈 수 있구나. 이정표가 없지? <laughs> 아, 참. 이정표가 없어요.
아, 살짝 당황했습니다. 이정표가 없어서 정반대로 가는지. 처음 오는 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당황할 때도 있습니다. 아, 땀이 다 났네. 이렇게 이정 길이 되어 있네요.
제가 홍성에 내려왔는데요. 임시 이사를 했습니다. 정식 이사는 몇 개월 있어야 되는데 집이 안 팔리고 해서 임시 이사를 했는데, 좋네. 이쪽에 와보니까 산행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. 오늘 이 시간대가 없나? 지금 4시 반인데 5시인지 없어 사람들이. 제가 이렇게 혼자도 잘 놉니다. 잘 놀아요. 아, 완전 산에 거의 올라오는 것 같은데. 아, 진짜 가파르네. 가팔라, 가팔라. 등산객을 한 사람도 만나지 못했습니다. 어디야? 길이 없나? 바위인가 보다. 정상인 줄 알았더니 정상이 아니었어요. 여기가. 아, 정상인 줄 알았네. 아, 조선 초기, 중기, 말기에 보부상들이 다녔던 길입니다. 이게 이렇게 넘어가면 딴 면이 나오고, 홍성에서 또는 덕산으로, 내 이 지역을 잘 모르겠지만 여기가 이쪽 너머로 해서 걸어서 보부상들이 다녔던 길이고, 또 일반 행인들이 다녔던 곳이라고 합니다. 지금은 등산로처럼 이렇게 생겼는데,
옛날에는 시간이 참 안 갔죠. 왜냐면 교통시설이 없었고, TV도 없었고, 뭐, 우리가 얘기하는, 흔히 하는 스마트폰도 없고, 시간의 소비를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교통의 발달과 다양한 볼거리와 이런 스피디한 것들이 발생하게 됐죠. 이 시간이 참 빨리 가는 느낌입니다. 하산했습니다. 겨울인데도 캠핑하는 사람들이 있네. 날씨가 추운데 쉽지 않을 것 같아. 공원이에 보니까 공원. 저녁이면 이거 불이 들어오는가 봐요, 이렇게. 옆에는 골프장을 건설하네요. 아, 공원이었구나. 공원이었어요. 이제 제가 살고 있는 도시입니다. 아, 그래요. 저 옆에 그 골프장 건설하는 곳으로 붙어 있더라고요. 저쪽까지. 위치 괜찮네.